얼마 전 원효로 사가 쪽을 걸어가는데 외국인 한 분이 대뜸 말을 걸어왔어요. 흑인이었고 Hey man, the number of bus to go to 이태원. 너무 갑작스러운 상황에 얼떨떨해서 잘 못 알아들었지만 길을 찾는 듯 했어요. 버스라는 단어와 이태원이라는 단어는 들리더군요. 순간 아, 검색해보자 생각하고 손바닥을 펴보며 waiting waiting waiting. 그런데 길거리 앱으로 원효로 사가 쪽에서 이태원역까지는 버스를 두 번 타거나 버스 타고 내려서 효창공원 앞에서 6호선 지하철을 타야만 이태원역으로 도착하더군요. Straight bus no, two bus and one bus one subway. 당황하니까 콩글리시가 막 튀어나왔어요. 그리고 스마트폰을 보여주며 버스 두 대 번호를 가르쳐주고 혹시 모르니 지하철은 효창공원 앞 6호선을 타야 한다는 것도 성의껏 나름 친절하게 손가락으로 알려줬어요. 그러자 외국인 친구는 이해한 듯 얼굴이 밝아졌고 특유의 힙합스러운 몸짓을 하며 Hey man! Thank you very much! You are a wonderful man! 외치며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우며 인사하더군요. 얼떨떨했지만 그분이 잘 이해하고 이태원에 갈 수 있다는 생각에 뿌듯했어요. 제 미천한 영어 실력으로 외국인과 대화했다는 기쁨에 되돌아와서 버스를 잘 타나 보고 있는데 그분 제게 손을 한 번 더 힘껏 흔들어주더군요. 마치 잘 아는 친구처럼 저도 손을 흔들고 어깨까지 으쓱했죠. 그리고 그 외국인 도로를 향해 크게 외쳤습니다. Hey taxi! Taxi!
못 알아들었어. 택시 시킨 대로 하나도 안 해.
Hey taxi! 택시를 타고 유유히 사라지는 동안 전 시간이 멈춘 듯 한동안 자리를 뜨지 못했습니다.
황당해.